언론 방송에서 윤석열 정권이 경제를 폭망시키고 있다는 거 제대로 보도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언론의 입을 틀어막기 위해서 방통위원장 자기 검사 선배 시키고 오로지 윤석열 정권에 아부하는 사람을 방송통신심의위원장으로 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? 이제 윤석열 정권은 정신 차려야 합니다. 정적 때려잡고 검찰권 동원해서 억울한 사람 괴롭히는 거 거짓 그만해야 됩니다. 계속 이런 짓 하면 나라 전체가 가라앉습니다.
끝까지 정신 못 차립니다.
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님의 손을 꼭 잡고 모든 후보가 똘똘 뭉쳐서 이번 총선에서 승리할 것입니다. 그것은 민주당의 승리가 아니고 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패배할 수 없습니다. 도와주십시오.
시장 특산품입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푹 구워가지고 잘 먹겠습니다.